국민의힘 서범수 국회의원이 세월호 참사 피해 지원을 위한 예산이 엉뚱하게 쓰였다며 문제를 제기했습니다. 이에 대해 감사원이 안산시에 대한 감사를 시작했는데요. 안산시 4명의 국회의원들이 공동 입장문을 내고 공동체 회복에 힘쓰고 있는 안산 시민들을 폄훼하는 것이라며 반박했습니다. 이재문 기자입니다.
지난 15일 국회 예결위에서 국민의힘 서범수 의원이 세월호 피해 지원 예산이 목적과 다르게 쓰였다는 주장을 펼쳤습니다.
예, 관계없이 집행되거나 지원받은 일부 시민단체
일부 시민단체들이 세월호 지원 예산으로 여행을 가고 김일성 우상화 교육 등을 진행했다는 것. 특히 2018년 지방선거를 앞두고는 각 동별로 주민단체와 시민단체에 집중적으로 예산을 뿌렸다며 국가 예산으로 선거운동을 했다고 지적했습니다.
횡령이나 착복 의혹 또는 예산 집행하는 지방자치단체장의 선거운동 활용 의혹 등 주머니 돈을 삼짓돈처럼 사용하고 심지어는 김일성 우상화 등 종북활동 자금으로 사용한 흔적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방자치단체는 형식적인 결산 보고를 통해서 사업을 계속 승인해주고 그다음에 그러면서도 또 자기네들 이걸 이용을 해서 자기네들한테 필요한 사무용
이에 대해 이상민 행정안전부 장관은 감사원의 감사가 진행된다고 답변했습니다.
저는 지금 의원님 생각에 적극 공감을 합니다. 마침 내일부터 안산시에 대한 감사원 감사가 실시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이 같은 의혹이 제기된 가운데 안산 지역 4명의 국회의원들은 공동 입장문을 내고 정면 반박했습니다. 세월호 참사 피해 구제 및 지원 등을 위한 특별법 31조에는 피해자뿐만 아니라 안산시 주민의 심리적 안정과 공동체 회복을 위해 삶의 질 향상, 건강, 복지, 문화, 체육 등의 사업을 민간단체와 동호회 등의 참여와 연계로 시행하도록 명시돼 있다고 밝혔습니다. 세월호 참사로 트라우마에 빠진 안산의 공동체 회복을 위해서 주민들이 체육대회를 할 수도 있고 독서 모임도 할 수 있는데 이를 폄훼했다는 겁니다.
내 친구의 아들, 내 아들의 딸의 친구, 이런 희생자들이 다 이렇게 연관돼 있기 때문에 집단적 트라우마를 겪고 있고, 그래서 정당하게 국가에서 이 세월호 피해 지역의 시민들에게 심리적 지원과 안정을 도모할 수 있는 예산을 편성해서 국비와 시비를 가지고 매년 20억씩 지원해 준 거란 말이죠.
또한 4년 전 남북 정상회담 등 남북관계가 좋았던 당시에 남북 교류 활성화 차원에서 진행된 프로그램을 김일성 우상화 등 과장되고 선동적인 단어를 써가며 종북 프레임을 씌우는 건 정치적 의도가 있는 것이 아닌지 의구심이 든다고 덧붙였습니다.
근데 지금 이 서범수 의원은 이것이 세월호에 직접적 쓰이지 않고 아주 부도덕하게 쓰인 걸로 지금 이미지 메이킹을 계속 하고 있는 거죠. 아주 안 좋은.
세월호 피해 지원 예산에 대한 논란과 감사원 감사에 대해 안산시 관계자는 공동체 회복 프로그램은 희생자 유가족뿐만 아니라 안산 시민도 지원 대상에 포함된다고 확인했습니다. 이민근 안산시장은 내년도 예산안을 보고받는 자리에서 세월호 공동체 회복 프로그램 예산 일부가 부적절하게 사용되는 것 같으니 꼼꼼하게 파악해 집행하라고 관련 부서에 지시한 것으로 알려졌지만 공식 입장은 내지 않고 있습니다. Btv뉴스 이재문입니다.